복음은 수평적 관계 속에서 먼저 발견하는 것이 아니라 복음은 수직적 도전이어야 하는 겁니다. 위에 계신 주님과의 관계 속에서 일어나는 것입니다. 내가 그 주님을 만나고 싶은 열망에서부터 우리의 복음은 출발하는 것입니다. 그리고 그 주님이 내 안에 오실 때 내가 누리게 되는 것이 복음인 것입니다. 예수는 우리에게 기쁨을 가져다 주시는 분이십니다. 복음은 우리에게 참된 즐거움을 가져다 줍니다. 근원된 즐거움을 회복하는 것, 이것이 오늘 우리가 추구해야 할 나를 새롭게 하는 모습의 한 부분인 것입니다. 우리가 예수님을 만남으로 말미암아 그것이 너무 기쁘고 즐거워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, 이것이 바로 예배의 삶인 것이죠. 외형적으로 억지로 하는 행동이 아니라 내 안에 변화된 삶의 고백으로 나아갈 때 우리의 예배는 언제나 새로워지게 되는 것입니다.